망내야, 새해 복 많이 받아. 24년에 망내 알 수 있게 되어서
듣기만 해도 성공하는 음악.
아이고, 익명님 만치즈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 알게 돼서 너무 좋습니다. 왜?
나는 나를 사랑한다.
아니, 하나비님 심화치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는 내가 진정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나는 내가 진정 원하는 사람이 될 수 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나를 사랑한다.
아이고, 황린중아 고맙다 만치즈. 그래, 나는
이상하리만치 신기하게 모든 상황이 나를 위해 존재한다.
이상하리만치 신기하게 모든 상황이 나를 위해 존재한다.
왜 1,000원만 가냐?
아, 만치즈 감사합니다.
무엇이든 상상하기만 하면 이루어진다.
다가피님. 모든 상상하기만 하면 이루어진다.
로또는 비교도 안 될 성공이 다소곳한 자세로 나를 영접하려 기다리고 있다.
아이고, 익명님 하트 딸기 고마워요. 안 될 성공이 다소곳한 자세로 나를 영접하려 기다리고 있다.
지금의 노력이 커다란 우주의 기운과 만나 무한한 성공의 부와 명예를 나에게 제공한다.
지금의 노력이 커다란 우주의 기운과 만나 모두 부와 명예를 나에게 제공한다.
나를 사랑한다.
나를 사랑한다.
이 음악을 듣고 있는 지금의 나도 사랑한다.
이 음악을 듣고 있는 지금의 만치즈도 사랑한다.
나는 최고를 향해 걸어가는 도전자이다.
나는 최고를 향해 걸어가는 도전자이다.
나는 나를 영원히 응원한다.
나는 나를 영원히 응원한다.
나는 최고가 된다.
나는 최고가 된다. 천치즈 감사합니다. 천치즈도 사랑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최고가 된다. 나는 어쩌고 저쩌고가 된다. 나는 최고가 된다. 듣기만 해도 성공하는 음악. 이거 연속 재생 눌러놔야겠다. 이러고 방송하죠, 오늘.